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그 제가 유튜브에 최근에 그 사소한 것도 뭐 기록하면 특별한 것이 되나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라는 영상 올렸었거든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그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어요, 사실.
맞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뭐 없잖아요, 내용이 사실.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그 영상이 좋았어요, 사실.
음.
뭔가 개인적으로는 그 영상을 제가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어쩌다 보니까 토끼 씨랑 계속 같이 차를 타고 이동하게 될 일이 생겨가지고 좀 그런 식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그냥 이건 아무도 보지 않을 영상이라고 저는 알아요, 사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치만 나의 어.
그 저한테 그런 걸로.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토끼 씨가 병에 걸렸어요, 지금. 이 진짜 심각한 병에 걸렸어요, 토끼 씨가.
근데 다 걸려요. 원숭이 씨도 걸렸던 병이에요.
맞아요. 병이 뭐죠? 소개시켜주세요.
연락을 안 보면 안 되는 병.
그러니까 영화, 영화 일 자체가 제가 그, 그 영상에도 말을 했었었지만 개인 시간이 너무 없어요. 그래 사생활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영화를 오늘 보러 왔다가 다행히도 이거는 무료 영화고 이제 시사회 초대를 보-, 받아서 온 건데 거의 다 봤어요, 영화를 사실. 근데 거의 후반부에 좀 급하게 나왔어요. 좀 연락이나 이런 거를 토끼 씨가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사십 분이고 조금 그래도 한, 한산한 건 아니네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차가 좀 있네요, 그죠?
맞아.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근데 이제 진짜 봄이 와요. 좀 있, 봄이 왔죠, 사실상 이제.
꽃이 다 폈어요.
완전히 봄이 왔어요. 근데 이제 보여주진 않겠지만 토끼 씨는 아직도 경량 패딩을 입고 다니는.
밤엔 추워요.
지금도 밤이야.
그러니까 밤엔 춥다고.
원래 제가 유튜브 컨텐츠로 제가 운전하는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아직 못 찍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좀 나이가 있는데 면허를 좀 최근에 땄어요, 사실. 그래서 실운전이 사실 잘 안 돼요, 아직 제가. 그래서 연수를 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토끼 씨가 좀 스케줄 바빠서 많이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운전은 토끼 씨 운전을 진짜 잘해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이제 토끼 씨랑 같이 제주도 같은 데 가면은 스쿠터 여, 여행도 할 수 있게 됐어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그쵸?
그쵸?
제가 이제 면허가 있어가지고 토끼 씨가 하고 싶었던 거였는데 토끼 씨는 본인이 운전을 못하는 사람이랑 살게 될 줄은 몰랐었다고 하더라고요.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진짜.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laughs> 예전에 그 말 했었죠.
맞아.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laughs>
면허도 없는
시작됩니다.
예.
사람이랑 사귀게 될 줄은.
제가 일을 하면서도 사실 제가 하는 일이 면허가 필요한 일인데 웃기게도 제가 좀 항상 운전을 같이 하는, 운전을 할 줄 아는 사람을 항상 제가 같이 일을 하는 애들이 그랬었어요. 뭐 예를 들면 이 영, 그 유튜브에도 이제 나올 수환이나 지호 같은 친구들이 항상 운전을 해줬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조금 이제 저도 나이가 차다 보니까 이제 자꾸 면허가 좀 필요한 일들이 많이 생겨서 진짜 어렵게 땄어요, 면허를 사실 진짜로.
맞아요.
진짜 정신병이 걸릴 정도로 어렵게 땄어요. 왜냐면 너무 늦게 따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 제가 일종을 땄거든요, 그걸 심지어. 그래서 근데 일종 보통 그 일종 보통을 따잖아, 수동을. 근데 그 학원에서도 나한테 물어본다. 왜 일종 자동, 일종 자동이 생겨가지고 이젠 또 일종 자동 면허가 따로 있는 거야.
아, 아. 응.
왜 그거 안 하고 일종 그 수동을 따냐고. 근데 저도 사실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면은 왜 내가 굳이 일종 수동을 따는지 모르겠어요.
응.
왜냐면 그게 그걸 쓸 일이 없는데 요즘에는 사실. 하지만 따고 나니까 기분 좋다.
그쵸.
<laughs>
원래 일종을 따는 거는 존심이거든요.
왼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
<laughs> 맞아요. 그 허세가 있는 거거든요, 그건. 딸 거면 일종 따야지라는. 전 그래서 일종을 땄거든요.
아 그때 토크씨는 옛날에 땄으니까 그때는 또 좀 일종 필요할 수도 있었어요. 지금은 진짜 아니지만.
저는 아니죠. 저는 이 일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아버님이 근데 조금 그런 게 있었다고 얘기했었어.
맞아요. 저희 아빠가 딸 거면 일종이지 이래서.
어.
근데 저 그런 거 자극 바로 받는 스타일. 당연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저는 좀 힘들게 땄어요. 좀 보통 사람들보다 좀 힘들게 딴 편인 것 같아요. 그쵸?
전 한 방에 땄어요.
제가 또 좀, 좀 좋은 기회가 또 저한테 찾아왔잖아요, 최근에.
그
열심히 한 거에 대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잠시 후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
그
보다?
보답이랄까요?
아직 근데 얘기하지 마요.
근데 어쨌든 아직은 뭐 결과가 다 나온 거 아니어서 좀 준비를 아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되게 열심히 하면 또
원래 중요한 건 많이 내뱉지 않는 게 좋, 좋다고 했어.
전 이미 근데 여러 군데 다 뱉었거든요.
아니 근데 그 기운이 주변 사람에게는 친한 분들한테만 말을 한 거잖아요.
맞아요. 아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토끼 씨 말도 맞는데 노 열심히 해서 쟁취하면 돼요.
그쵸?
예, 준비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아 근데 그 말을 갑자기 생각났어. 진짜 그, 아 맞네. 입 밖으로 내뱉어요. 근데 이런 거죠. 내가 된다. 왜냐면
아 그런 말은 안 해요, 저는. 예. 아 그런 말을 해야 된다는 건가요?
예. 그 말하는 대로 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말의 힘.
그럼 토크 씨가 말해주세요, 그 말을.
무조건 되죠.
<laughs>
근데 진짜 무조건, 무조건 될 것 같은데? 무조건 돼요.
근데 정말 자만하지 않고 그때 내가 제가 아까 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그 기록하면 특별한 게 되네 그 영상에서 마지막에 저한테 편집 파이팅 하라고 하는 말이 그냥 그 파이팅이 뭔가 전체적인 파이팅으로 제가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마지막에 그 영상 마지막에 글로도 뭐 원하는 게 있으면 뭐든 다 파이팅입니다 이렇게 막 달았는데 뭔가 그 영상과 이 영상이 되게 이어진 느낌이에요 지금.
음.
그래서 열심히 해서 좋은 기회를 얻었고 더 좋은 기회를 살려야죠 제가 또 그때. 근데 정말 작은 일 하나만으로도 진짜 인생이 바뀌는 거 알아요 진짜?
왼쪽 방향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음악이 들어가도 괜찮아요? 저작권?
조금씩 잘라야 돼 근데.
그니까.
근데 어차피 상관없어. 왜냐면 내가 이 영상을 통해서 지금 수익을 내는 게 아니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그걸 걸 아마 이 저작권에 들어가면은 그 영상을 통한 수익, 수익 그게 안 되는 걸 거야 아마.
음. 근데 그러면 그 유튜브에 노래 모아놨는 분들 있잖아.
음. 음. 그분들 수익이 안 나와.
그럼 그분들은 뭐야? 그게
근데 만약에 광고 수익이 있다면 광고 수익은 날 수 있겠지만은 그 영상 자체로 수익은 안 내.
약 오백 미터 앞 성산대교 입구에서
낼 수 없을 걸 아마.
그니까.
일산, 가양대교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어. 근데 그 사람들 중에 그런 막 그런 댓글 그런 그 자기 그러다 그렇게 쓴 사람도 있어. 그냥 어차피 이 영상은 뭐 수익 그 창출이 안 되는 뭐 그거라고. 그래서 막 대형 유튜버들도 한두 개 정도는 그냥 수익 영 창출 안 하고 그냥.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음.
근데 어차피 대형 유튜버들은 광고 수익으로 보는 거지 이게 막 그 구독자랑 조회수로 막 돈을 벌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사실.
아.
아, 우리 토끼 씨가 병에 걸렸어요.
네, 전 병에 걸렸어.
인정했어요 토끼 씨도. 근데
아니 이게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근데 솔직히 원숭이 씨도 그랬어요.
나도 그랬어.
원숭이 씨도 영화 보다 나가고 막 그랬어요.
꼭 지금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지금 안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그, 그게 병인 거예요.
그쵸. 근데 사실 지금 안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좀 오늘은 많았어요. 왜냐면 저 오늘까지 도장 찍어달라는 갑자기 그런 연락 받고.
알았어요. 왜 이게 사생활이 없어지냐면요, 출퇴근 시간이 정해지지가 않아서 그래요. 심지어 지금 촬영에 만약에 들어가면은 뭐 아침까지 촬영하고 저녁에 일어나게 되는 스케줄도 있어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일어났을 때가 이미 저녁이니까 그때 연락도 하고 막 그러니까 일이 막 이게 시간이 정해지지가 않아요. 그런 게 조금 아, 애로사항이기는 해요. 그 지금 토끼 씨가 저한테 무슨 병이 있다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토다는 병.
<laughs> 또 다른 병이. 근데 제가 인정했어요.
토병.
네.
토병에 걸려있어요.
그러니까 토끼 씨가 무슨 말을 하면은 그게 귀엽거나 혹은 웃기면은 제가 그냥 도저히 못 넘어가는 그런 병에 걸렸어요.
제 말에 토 좀 안 걸었으면 좋겠어. 다 걸고 막.
근데 그게 토가 나는 게 아니라 사실 그냥 어떤 대화의 표현이거든요, 나의 그냥 그게.
아니, 싫다는 건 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어, 안 하려고 하는데 나도 그런 사람으로 태어나 버린 걸 내가 어떡해. 나도 좀 조심하고 있어.
안 하고 있잖아요.
토끼 씨는 그런가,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도 되는 말들도 있고, 그러니까 막 부정적인 토다는 게 아니라 그냥 뭐 귀여워서 제가 한 번 더 꼭 이렇게 삐집거나, 예를 들면 뭐 저번 영상에서 막 뭐 뽀드득 소시지예요 이렇게 말해가지고 소시지는 다 뽀드득 소리가 나잖아요 막 내가 이랬거든요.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십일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십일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근데 그냥 그거는 그냥 뭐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토끼 씨는 아까 뭐라 그랬죠? 잘 걸려 넘어진다 그랬나요?
네, 전 잘 걸려 넘어져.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 도발에 너무 약해요.
아니 근데 사실 다른 사람은 그렇게 해도 뭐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아니 내 말에 네네만 해야지 계속.
계속 걸고 넘어지고.
근데 네, 네만 하면은 우리가 대화를 안 하게 되잖아요. 그냥 그러면은 네 하고 그럼 대화 끝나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냥 아까도 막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요. 제가 뭐 백 퍼센트라고 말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 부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 의도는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떤 말을 했는데 다 세상에 뭐 어떤 명제에 대해서 다 그렇더라고 하더라고 하면은 저는 그런 걸 못 견뎌요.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아 근데?
그래서 근데 제가 해- 저도 이랬어. 보통 근데 그게 과반수잖아. 그게 그렇잖아.
근데 어, 아 근데 인정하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그런 다가 아닌 거에 대한 또 다른 얘기를 그냥 우리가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
이러는데 그것도
그러니까 토끼 씨의 말이 틀렸다고 말하는 게 아닌데 토끼 씨도 거기서 왜 그렇게 말해? 사랑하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 막 이러지. <laughs> 아까 그랬죠.
시끄러워요.